자, 오케이. 요번에 일단은 30님 거래 들어오면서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좋아요 누르면서 7030님 과연 어떤 거가 올라올지. 네온 캥거루에다가 일단 까마귀 올라오고 네캥이랑 까마귀 어이드에 추가하라고. 어이드 방금 팔려나갔어. 추가 안 할 거라고 어이드에. <laughs> 4개의 까마귀 어이드 추가 안 한다니까? 섀도우 올라왔으면 조금 많이 달라졌네요, 제가. 섀도우 올라오면서, 아, 형님, 저기. <laughs> 아, 형님이셨네요. 저기 다시 한번 제가 또 시도해볼게요. 일단 요거에다가 어디 보자. 일단은 어디 보자. 그리피 두 마리 날릴게요. <laughs> 알고 보니까 형님이셨네요. 갖고 있는 게 있으셨네요. 나 여자야. 여자라고? 아까 뻥이라고 그런 거 아니야? 진짜 여자예요? 아, 누님이시네요. 저기 네온 캥거루는 빼셔도 됩니다. 섀도우 괜찮으시면 제가 수락 누를게요. <laughs> 일단 눌러보도록 할게요. 살짝. 아, 일단 캥거루 빠지면서 7, 6, 5. 누님이셨네요. 일단 거절되면서 <laughs> JQ님. 자, 과연 어떤 거? 무엇이? 일단 좀비 물소 올라왔습니다. 좀비 물소 올라오면서 좀비 벌 몇 마리로 구매할까요? 추천받을게요, 여러분들. 벌 몇 마리로 구입할까요, 여러분들? 추천받을게요. 벌 3마리, 2마리, 4마리, 4마리, 4마리. 벌 필요 없으니까 어차피 4마리 올릴게요. 여기 왕벌은 빼셔도 돼요. 제가 물약이 없어갖고 지금 구매하기가 애매합니다. 10마리? <laughs> 10마리를 쓰라고? 2, 1. 친구 맺고서는 뭐 거래해야 돼? 아, 일단 거부 나오면서 일단 다음 가도록 합시다. 일단 다음은 일단 1227님 일단 누르면서 과연 어떤 거 올라올지 보도록 합시다. 일단 네온 까마귀 또 올라왔습니다. 좋은 거 하면서 일단은 형, 그리고 아까 네올보다 보기 힘든데 가치는 좀 네올? 이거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어디 봅시다. 아, 네온 까마귀 올라오면서 근데 올리는 거 나 항상 비슷해. 뭐 추가하면 될까요, 여러분들? 네온 그리핀? 일단 볼게요, 채팅창. 어디 봅시다. 네온 까마귀인데, 일단 거부 나오면서 일단 다음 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일단 3J님 과연 어떤 거 올라올지 보도록 합시다. 네온 모기킹 형 이거 가져. 이거밖에 못 줘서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laughs> 내가 네온 벌로 업그레이드 해줄게. 자, 이거 다시 키워서 네온 벌로 업그레이드 해. 고생했어. 몽키 키우느라고.
<laughs> 6, 5, 4, 3, 2, 1. 자, 일단 수락 누르면서 거래가 일단은 과연 될지 안 될지, 일단 거래됐습니다. 다음 보도록 합시다. 과연 다음은 어떤 거가 올라오게 될지 너무너무 궁금한 가운데 수락 누르면은 어떤 거 일단 GGG님, 3G님은 일단 꼬부기 올라왔습니다. 나 캥거루, 그 캥거루는 괜찮지 나는. 그래 가져. 꼬부기면은 뭐 환영이지. 나 근데 캥거루 다 팔려나온 거 아니야? 어디 갔니? 여기 있네. 아, 근데 어른인데? 생각해보니까 얘네. 어른인데. 그래도 꼬부기가 훨씬 나으니까. 일단 볼게요. 4, 3, 2, 1. 아, 이거 다 키워놓은 거긴 한데 <laughs> 저기 창고에 저기 안 키운 애들이 있긴 한데. <laughs> 자, 다음 일단은 로블록스님 과연 일단은 네온 꼬부기죠. 아니면 이득거리라도 없어. 네온 꼬부기 아까 초반에 다 팔려나갔어. 야, 황금 그리핀 쓸 수 있다. 까마귀 황금 그리핀에 뭘로 가면 될까요, 여러분들? 황금 그리핀 두 마리 있네. 지금 내가 까마귀가 없네. 오히려 까마귀를 지금 갖고 있는 게 나중에 뭐 컨텐츠 하거나 이따 낫겠네. 황금 그리핀에다가 뭐 추가하면 될까요? 야, 근데 이거 황금 유니콘 이제 뭐 저기 어느 정도 되려나? 아콘이 아래잖아 이제. 그럼 뭐 누구 정도 되려나? 황금 그리핀에다가 황금 펭귄 추가하라고? 알겠습니다. 황금 지도 추가하라고? <laughs> 그래. 지도 필요 없다. 그리핀 나이타 정도라고 황금 유니콘? 그거는 너무 멀리 간 거 아니야? <laughs> 자, 일단 눌러볼게요. 거래될지 안 될지. 5, 4, 3, 2, 1. 일단은 다음 보도록 합시다. 다음은 일단은 봅시다. 지우디님. 과연? 어디 봅시다. 앵무새에다가 일단 사악한 유니콘 올라왔습니다. 앵무새 사악한 유니콘 올라오면서 어디 보자. 앵무새 유니콘. 야, 저것들도 하나씩 필요하니까는 요거에다가 추가할 거 받을게요. 여러분들 뭐 추가하면 될까요? 뭐 추가하면 될까요? 추가 좀 받을게요. 아니, 유니콘 한 마리랑 그리핀 한 마리씩은 있어야 돼. 네온 유니콘. 캥거루하고 꼬부기 없을걸? 지금? 꼬부기 있나? 캥거루하고 꼬부기. 네온 유니콘, 캥거루하고 꼬부기.
황금 펭귄, 황쥐, 얼드, 박드, 강아지, 황빼. 일단은 네온 유니콘 추천해볼게요. 추가해볼게요. 자, 봅시다. 일단 2, 1. 자, 일단 수락 누르면서 거래가 될지 안 될지. 5, 4, 3, 2, 1. 자, 일단 안 되면서, 자, 28님 과연 어떤거? 오, 구름차 있습니다. 구름차 나왔습니다. 오, 야, 안 깐 알 괜찮은데? 까지 않은 알. 이거 괜찮은데? 오, 까지 않은 알 괜찮아. 오, 괜찮은 것 같아. 신선한 것 같아. 구름차는 빼주세요. <laughs> 구름차는 솔직히 물건은 내가, 솔직히 지금 안 갖고 있었고 다시 회수하고 싶긴 한데, 안 까진 알. 그래, 절반으로 따지자. 드래곤으로 하고 하자. 드래곤. 그지? 드래곤으로 치면 되잖아. 그지? 안 깬 알 드래곤, 그지? 그리핀과 황금 유니콘 사이인 드래곤으로 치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지? 황금 드래곤이라 치고, 뭐 올리면 될까, 여러분들? 황금 드래곤이라고 치자고. 고로 계산 때리자고. 이 사람 입장에서도 지금 도박이기 때문에, <laughs> 네온 유니콘 올려요. 네온 왕벌. 왕벌은 지금 메가 만들고 있을 거야, 아마 내가. 그래서 내가 왕벌이라 아마 저거 안 쓰고 있는 것들은 메가 만들고 있는 거예요. 네온 유니콘. 네온 흰슬로그 올리라고? <laughs> 어디 봅시다. 아니, 물량 안 쓰고 있어, 지금 이번에. 황금 유니콘 올리라고? 그래, 알 좀 희귀하니까 그냥 황금 유니콘 올릴까? 솔직히 알 다 깠지. 아니지, 알 계속 생기긴 하지. 그래. 황금 유니콘 올리자. 그래. 7, 6, 5, 4, 3, 2, 1. 자, 일단 봅시다. 거래할지 안 할지. 일단은 5. 거래하면서 5개. 이거 알 나 안 까야지. 안 까고. 아, 잠깐만, 그냥 들고 있다가 퀘스트가 깨져버리고, 아, 캠핑장만 안 가면 되지? 캠핑장만 안 가면은, 저 알이 깨질 리가 없지? 그지? 캠핑장만 안 가면 되잖아. 그지? 학교도 안 가야겠구나. 학교도 가지 말고.
학교도 가지 말고, 그치? 학교랑 캠핑장. 거기만 안 가면 되잖아, 그치? 학교랑 캠핑장을 안 가고 황금 유니콘 알을, 아, 황금 유니콘이래. 황금 알을 들고 다니면 되겠구나. 그치, 그치? 나 뭐 올렸는데? 방금 네온 유니 올린 거 아니야? 왜? 나 뭐 올렸는데? 나 네온 유니콘 올린 거 아니야? 왜? 네온 유니콘 올렸는데? 아, 황금 유니콘 안 올리지. 네온 유니콘 올리지. 황금 유니콘은 저기 아래에서 제2종으로 나온 거잖아. 아, 그래? 황금 유니콘이 더 싸? 아, 그래? 그건 또 몰랐네. 자, 일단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어디 보자. 같이 합쳐서 말고 그냥 각각 해줘요. 문어 인형을 벌 3마리? 벌 3마리? 문어 인형 벌 3마리? 그거 말고는 딱히 뭐를 어떻게 구매할게. 아, 진짜 네온 유니콘보다 확률과 가치가 낮아요? 아, 그래? 누가 추천했어, 네온 유니콘? 나와! 한 두세 명 있었는데 누구야? 나와! 어디 봅시다. 벌 4마리 올려달라고? 벌 4마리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저기 뭐라 그래야 될까? 문어 인형 벌 4마리 되면은 벌 4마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봅시다. 빼있지 안 빼있지? 아, 일단 뺐네요. 되나 보네요. 일단은 8, 7, 6, 5, 4, 3, 2, 1. 오케이. 자, 수락 누르면서 일단은 거래가 됐습니다. 거래 한 4명만 더 해봅시다. 일단 284님. 284님은 과연? 꼬부기 올라오면서 물약 있나 근데? 이거밖에 없어, 물약. 되면은 가져가. <laughs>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5, 4, 3, 2, 1. 어떻게 내 창고에 물약이 있는 건 알고 있었네. 어떻게? <laughs> 일단 거래됐습니다. 물약 탈탈 털었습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합시다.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타는 물약 한 개로 무는 거북이 얻었어 진짜?
goes the weasel.
NS님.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오, 잠깐만, 빨간색 스케이트도 얻으면 좋지. 오, 그래 그래. 이것도 있으면은 간지가 나지. 근데 가치가 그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아니 네온이면 좀 높긴 하지. 뭘로 할까요 여러분들?
이거 보드 아니에요, 여러분들. 스케이트보드야, 이거. 잘 구별해야 돼요, 여러분들. 아니, 이거 보드 아니에요, 여러분. 바퀴 달려있는 거예요. 스케이트보드. 보드랑 스케이트보드랑은 달라요, 여러분들. 네온 자체 급이 달라요, 여러분들. 보드랑 스케이트보드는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money goes. Pop goes the weasel.
테니스공 상점에서 파는데 테니스공의 가치가 높다 그러면 나와! 어디야? <laughs> 집 주소 불러. 딱 기다려. <laughs> 딱 기다려. 테니스공이 가치가 높다고 요청해서 일로와. 어디야? <laughs> 어디 봅시다. 왕벌 가도록 할게요. 일단 추천 들어오는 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왕벌 갈게요.
All around
왕벌 안 되면 황팽 올려보고 안 되면 패스할게요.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자, 일단 봅시다. 7, 6, 5, 4. 일단은 그러면 황팽으로 가고. 야, 근데 황팽도 네온 만들 수 있는데? 네온 만드는 게 낫는데? 아쉽죠. 일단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2님. 과연 어떤 거? 일단 닭 올라왔습니다. 닭 올라오면서, 야, 이거 잘했다. 여기다 이름으로 닭으로 딱 그림 그려놨네. <laughs> 닭 벌 몇 마리 추천받을게요. 닭 벌로 추천받을게요. 닭 몇 마리? 4마리? 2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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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마리? 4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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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마리, 4마리? 4마리 갈게요. 시원하게 가라고? <laughs> 시원하게 가려고 그러면 지금 화장실 가야 되는 거 아니니? 아, 2시간 동안 화장실 안 간 것 같은데? 시원하게 가려면 화장실 가야지 좀 시원하게 가지 않을까? 7, 6, 5, 4, 3, 2, 1. 자, 일단 거래가 될지 안 될지 일단 보도록 합시다. 5, 4, 3, 2. 일단 거래되면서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여러분 자유롭게 댓글로 거래하시기 바라면서, 오케이. 마무리. 뾰로롱.